아, 이상호 구상 이거 설마 상호 형이냐? 야, 레전드다. 꿀잼 유미 씨. 아, 점화가 없네 상대방이. 유미가 근데 잘했어. 힐 2점 살짝 아깝긴 하다. 그냥 딸깍 잘 누르면 잘하는 거지 유미가 뭐. 오, 스네이크 샷.
제대로 움직여볼까?
가, 가, 가. 니들 할 거에 내가 알아서 해줄게. 탈론도 빼주고. 탈론 와도 어차피 죽어. 탈론 오면 그냥 1+1이야. 니들 먹을 거에 내가 알아서 해줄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디서 죽냐? 상호 형이 멱살 잡았네? 야, 위잉 해봐, 위잉. 잡았어. 됐어. 뭘, 야, 이거 강철의 영역을 뽑았는데? <laughs> 뭐지, 돈이 부자신가, 형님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야, 이거 못 이기겠다 이거다. 아니, 게임이 왜 이렇게 불안하냐? 질 게임이 절대 아닌데. 야, 게임이 너무 불안한데? 야, 이거 좀 불쾌하다. 이게 게임이 굉장히. 이거 미드각 왜 줘? 이러고 있네. 아, 나 미치겠네. 아, 그거 맞긴 해. 유미야 인정? 팩트야 인정? 아, 유미야 쏘라고. 아, 아우 답답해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토 나올 것 같아 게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깝네. 잡을 수 있나 이거? 됐다. 됐다 됐다. Good, 좋았다. 쟤 왜 절로 가냐? 저거 왜 죽는 거야 쟤?
와, 이거 질 뻔했다. 탈론 때문에. 얘들아, 누가 진짜냐 이 자식아. <laughs> 이 새끼가 삶을 포기했구나. 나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제대로 할게요. 트린다미한테 솔킬. 뭐라지 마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거는 짐승 드레이븐 갈게. 답이 도저히 안 보이거든? 이거 그거 가야겠다. 신속신에다가 치감 도미니까지만 올리고 그냥 다 방템 올리자. 가엔에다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일단 전장의 지배자야 얘들아. 해줘. 아타칸은 가야 돼. 나 어디까지 해줘야 될지는 모르겠어 얘들아. 근데 이거 bottom을 밀어야지 아타칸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렉사이 위치가 아주 이상한데. 아, 미치겠다. 야, 주자. 먹혔어 먹혔어. 줘 줘 줘. 야, 몰라. 이거 까. 이거 까야 될 것 같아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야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할게. 아, 다 내가 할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아, 난 더 할게 그냥. 야, 이거 턴 그냥 끊으면 안 돼. 그냥 존나 빡세게 해야 돼 그냥. 야, 이 턴이 끊기는 순간 지는 거야 얘들아. 가, 가. 혼자 가. 나 혼자 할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. 다 죽여. 뭐, 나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 이 새끼야. 뒤져. 죽여 알아서. 아, 해봐.
파괴되었습니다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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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혼자서 끝내줄게. 가, 가, 가. 해. 꺼지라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끝내. 야, 이런, 야, 이게, 야, 진짜 이게 이렇게 해서까지 이겨야 되냐? 이 리그오브레전드 이거 맞아? 난이도 존나 어렵네.